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십이월 마지막 상한가, 오늘이 마지막 증시 일정이죠. 그래서 오늘 시원하게 수익 보고 화끈하게 연말 보냅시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어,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금 우리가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가 시장 자체에서 어, 지금 이제 어, 바이온이라든지 다양한 수익을 드리긴 했습니다만은 어찌됐든지 우리가 매매하는 데 있어서 원칙은 필요합니다. 지금 아마 최근에 올려졌던 모든 종목들이 거의 다 급등을 하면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 갈 수 있었을 건데 이 원칙을 잘 지키셨어야겠죠. 그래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시는 자율 매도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앞으로도 목표가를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뭐 천 퍼센트, 몇 퍼센트의 목표가를 잡아드릴지 모르겠지만 어, 종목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수익이 난다라고 하면요, 수익 구간에서 익절가, 수익 실현하는 가격이죠. 익절가를 잡고 대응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해당 종목은 당일에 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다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상한가 가지 않는다고 하면은 뭐 내일 갈 수도 있는 거고, 내일 상한가 가지 않는다고 하면 모레 갈 수도 있는 거고. 자, 그렇기 때문에 전략대로만 대응하게 되면은 충분히 큰 수익 기대 가능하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자, 또 투자에 대한 책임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차트만 보고 이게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차트론적인 관점, 무조건적인 백 퍼센트 매수를 하라가 아니라 어, 차트만 보고 매수, 어, 여러분들이 좀 더 분석해보고 공-, 어, 매수하시면은 더 도움 되겠다. 그래서 강요가 아닌 참고사항이다 까지 좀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첫 번째 종목은 위니아라는 종목이에요. 위니아. 자, 위니아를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자, 일단 보면 아시겠지만 최저, 시장이 무너지면서 최저를 찍고 바로 급반등하죠. 근데 반등하는 자리가 뭐 어디냐고 하면요, 여기, 어, 지금 보면은 기존의 저점대 저점대 이탈하고 바로 저점대 지-, 그 위로 올라섭니다. 자, 그러면서 돌파하면서 최근에 이제 주가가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지만 지속적으로 저점을 지키는 모습. 그럼 이런 자리에선 추가적인 상방 시세 윗꼬리도 나오면서 거래까지 터지고 있기 때문에 늘 제가 뭐라고 했어요? 어떤 미친 주포가 여기서 사놓고 여기서 거래 터트리면서 손절치겠느냐. 이런 자리는 어, 거래 없이 밀어서 개인 털고 물량을 소화시키는 자리다 라고 좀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위니아 같은 경우는 지금 매수 구간대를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이백오십 원 정도, 그래서 매수 가격 이천이백오십에서 이천오백 원 이 사이에서 분할 매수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손, 아, 목표가는 일단 삼천 원 돌파하는지 보면서 오천 원까지. 그래서 목표 가격 삼천 원에서 오천 원까지 어, 한번 보시라. 자, 그리고 손절 가격은 해당 이제 이 구간대 어, 조금만 더 이제 밑으로 잡아서 이 구간대 이천 원 정도 대, 그러니까 손절 가격 약 천구백팔십 원 정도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홀딩하시는 전략 괜찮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토니모리라는 종목이에요. 어, 토니모리. 어, 그래서 토니모리를, 토니모리. 아, 이거 안 적어드렸었구나. 어, 자, 토니모리 같은 경우는 최저입니다. 지금. 어, 주가의 최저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방 추세. 자, 하방 추세에서 지속적으로 단기 하방 추세 때를 끝내는 자리. 단기 하방 추세 때를 끝내면서 주가 저항대 돌파. 그래서 토니모리는 단기 하방 추세 돌파 이후에 어, 주가 저항, 저항 돌파까지. 단기 하방 추세 돌파 플러스 저항 돌파 이후에 주가의 강한 상방 시세 기대. 어, 이 정도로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매수 가격, 매수 가격을 현재 구간대에서 한 사천이백 원 정도. 그 사천이백에서 사천오백오십 원 정도 어, 잡아보시고요. 목표 가격은 최저기 때문에 일단 육천오백 원 정도까지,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구천 원, 만 원 정도까지. 그래서 육천, 목표 육천오백에서 일만 원까지 가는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손절 가격은 삼천오백 원으로서 어, 해당 구가격대에 이탈하면은 정리하는 전략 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는 이제 아이즈비전이라는 종목이에요. 아이즈비전. 이런 것도 제가 많이 설명드렸죠. 뭘 설명드렸습니까? 갭. 자, 갭으로서 지금 이때 그 뭡니까? 아우, 지금 갭을 띄우고 갭을 띄우고 이제 음봉으로 찍어 누르는 구간. 그래가지고 지금 음봉으로 찍어 누르고 거래량까지 터졌어요. 그래서 거래량 터진 저런 자리는 제가 늘 뭐라 했습니까? 개인들을 털고 가는 자리일 확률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보면 좋은 게 뭐냐? 자, 해당 구간 여기죠. 갭 띄우고 음봉, 거래량 계속 터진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즈비전 차트가 어느 정도 바닥 구간대겠죠. 그러니까 이제 갭을 띄우고 거래량을 터트리며 갭을 메꾸고 지속 윗꼬리를 다는 과정에서의 추가적인 매물 소화 이후 강한 상방 기대. 어, 이 정도로 좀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즈비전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이 구간대, 어, 현재 이 구간대에서 좀 분할매 포지션 잡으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매수 가격은 이천칠백에서 지금 이천구백오십 원 정도. 어, 목표 가격을 이제 다시 한번 강하게 띄우면서 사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손절 가격은 지금 이제 해당 자리 한 이천오백 원 정도 짧게 잡을게요. 음, 이천오백 원 정도 짧게 잡으면서 홀딩하시는, 어, 부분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종목은 제이더블유 신약이라는 종목입니다. 제이더블유 신약이고요. 그래서 보면 이제 제이더블유 신약.
같은 경우는 이제 소개시켜드리는 이유가 보면은 얘 같은 경우도 지금 하방 추세를 돌파, 단기 하방 추세 돌파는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장기 하방 추세는 아직 이제 돌파를 못하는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이런 식으로 추세를 그리고 있죠. 그러면서 동시에 최근에 이제 이 구간대가 뭐냐고 하면요. 여기가 이제 지지기 때문에 반대로 저항이죠. 그러니까 지지 구간, 저항 구간에서의 지속적인 물량 소화, 윗꼬리와 함께 물량 소화. 그래서 단기 하방 추세 돌파 이후 지속적인 윗꼬리를 달아주며 물량 소화를 진행하고 있다. 어, 이 정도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이더블유신약 같은 경우 그 이후에 추가적인 상방 시세 기대로 좀 생각해 보면 되고요. 현재 구간에서 매매를 한다고 하면 역시 삼천오백 원 정도 매수가를 잡아야겠죠. 삼천오백 원이 한 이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삼천오백에서 지금 삼천칠백팔십 원 정도. 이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목표 가격을 일단 이 저항대를 뚫어내는 자리가 이제 뚫어내고 나면은 한 사천오백 원 정도, 음, 이제 사천오백 원 정도 충분히 가는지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칠천오백 원 정도까지, 칠천오백 원 정도까지 보시면 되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손절 가격은 이 삼천이백 원 정도대를 이탈하면은 과감하게, 아, 삼천백 원을 이탈하면은 과감하게 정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잉글우드랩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잉글우드랩이라는 종목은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저항 돌파죠. 생 바닥에서 단기 저항 돌, 단기 저항 돌파하고 장단기 저항 다 돌파했어요. 그래서 장단기 저항, 장기 저항, 단기 저항 돌파하고 안착하는 모습. 그래서 이제 아이즈비전 같은 경우, 아, 잉글우드랩 같은 경우는요, 장, 단기, 장기 저항 돌파 이후 안착 흐름과 함께 추가적인 상방 시세 기대라고 좀 표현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수 범위는 이 구간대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수 가격은 오천 원에서 오천이백오십 원 정도, 어, 이, 오천이백오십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목표 가격은 지금 이제 육천오백 원에서 이제 한 이 구천오백 원, 한 만 원 정도까지, 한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목표 가격을 육천오백에서 일만 원. 어, 이제 손절 가격 같은 경우는 사천오백 원 정도로, 어, 크게 잡기보다는 좀 짧게 해당 구간대 무너지면은 정리하는 전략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늘 말하지만 이렇게 알려드리는데도 내가 혼자 매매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뭐하라 했어요. 이 영상의 하단을 보시면은 이제 영상의 하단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링크가 나와 있어요. 링크.
자, 모두들 반갑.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지금 이렇게 천칠백사십팔 분이 들어와 있는 텔레그램 주소가 뜨고요. 이 텔레그램 주소를 통해 들어오면은 이 보다시피 이게 제가 지속적인 매수 매도 사인과 함께 백 퍼센트 무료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보면은 사이트상에 보면은 지금 우리가 함께 매매한 게 어때요? 칠십사 개. 그래서 지금 여섯, 아니, 다섯 개 종목 손절했어요. 그래서 칠십, 육십구 개 수익 실현하고 다섯 개 손절해가지고 사백이십사 퍼센트 누적 수익률 기록하고 있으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는, 어, 강태공 전문가와 함께 하는 뭡니까 이, 어, 단타, 어, 장중단타 함께 하고 싶다, 무료로 참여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하단에 링크, 어, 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모두들 안녕!